내 어머니의 밥상 받아본 게 언젠지, 어머니의 밥상이 그립습니다. 낳으실 때 목숨 걸고 자식을 낳으시고 뼈 빠지게 일하신 우리 모든 어머님들, 여기에도 한 어머님이 계십니다. 그 어머니 댁으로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산골 농부님들의 땀방울이 스며든 산골 밭입니다. 참 경치는 좋습니다. 시골 풍경은 언제나 좋죠. 청아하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시골도 많이 사람이 없죠. 저렇게 군데군데 집들이 있어요. 저기도 파란 집이 있어요. 저런 집들도 다 비워졌습니다. 이 산골에 여기 보시면 길은 잘 나와 있어요. 요 길은 이렇게 가셔서 저 산 정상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다 비포장이었던 그 비포장이었던 길은 이렇게 아스팔트까지 잘 깔려 있지만 더 이상 시골 산골은 사람이 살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제 여기에도 노모께서 지금은 보다시피 볕이 좋아요. 근데 이 노모님 댁은 응달이에요. 어떻게 지내시는지 한번 안부도 물을 겸 우리 산골 노모님 댁을 인사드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햇빛이 들어와요. 근데 이제부터는 다 그늘입니다. 야, 이 추운데 구운 불을 떼실지 모르겠네요. 이런 산골에서도 자식들 다 키워 시내로 보내시고 남편분 할아버지께서도 이미 세상을 다 떠나신 할머니 분들이 더러더러 계십니다.
여기입니다. 연세 많으신 할머니 혼자 사시는 산골 댁이에요. 이 산골에 시집 오셔서 여기에서 한평생 보내셨네요. 야, 근데 고마운 것은 이거 봐요. 야, 이게 또 군에서 나무를 해주셨나? 땔감이 있어요. 야, 옛집이에요. 아, 공부를 떼고 계신다. 한 가서 인사 한번 드리시죠. 오래됐습니다. 자, 저 이제 이미 할머니랑 인사를 좀 드렸어요. 할머니 한번 만나뵐까요? 아이고, 공부 되신다. <laughs> 불이 잘 들어가요?
이 가면서 잘 따가요.
아, 연기가 좀 나온다.
저거 이제 꾹뚜이 내려가서 열어놔야 돼.
할머니 옛날엔 여기 소 키우던 소죽이었어요.
어?
소죽이었어요, 소죽.
소죽길에서 여기 이게 먹고 뭐하고 세리 10발을 먹였어.
10마리요?
야,
아휴, 그 먹이는 뭘로 줬을까요?
이 밭을 전부 이게 이 앞에 전부 노일했대요.
아, 볏짚 먹였어요?
야, 이 앞에 전부 노일했대요.
아,
그래 옷에 생각하면 영감이 불쌍해.
아,
영감이 불쌍해.
아,
영감이 젊어서 옷도 그 좋은 거 못 입고 이걸 저 옷에 내가 아들이 사다 주이.
예, 아, 예,
영감 생각이 나.
아,
이런 것도 못 입고 죽었어.
못 누리고 돌아가셔서,
79에.
아, 일찍 돌아가셨다.
그래도 자기 79에 죽어도 자기 낳은 자식은 다 보냈어.
아, 살아생전 고생 고생하신마다가 이렇게 하나 못 누리고 돌아가셨다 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계시는 할머니의 마음이시네요. 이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받아놓으셨을까? 아이고, 이게 얼마나 추운지, 이거 얼음이었어요, 이게. 옛날 샘터네요. 응달진 산골대 고드름 좀 보세요.
옛날 곡식 넣어두고 기계랑 삽이랑 공구 넣어두던 그 창고로 쓰셨나봐요. 연탄 집게가 있는 거 보니까 연탄도 들으셨고. 요건 뭐예요?
요게 고기 아니래.
네. 아, 무슨 고기예요?
바다고기.
바다고기. <laughs> 아, 오징어구나.
어제 포고 까재미고 고등어고 이래.
아, 종류가 많아요. 오징어, 가자미. 아유, 요 할머니. 야, 야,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여기 좀 보세요. 여기 할머니 방입니다. 방이 따뜻해요, 할머니?
네?
따뜻해. 아, 따뜻하다.
아니 이제 물이 가지고
아, 이제 불러셨어요.
일로 와요, 일로.
아유, 앉으세요.
아니 일로 와.
예. 아이고, 아이고.
늙은 할머니 그거 아들 그거
네. 아유, 좋다. 아이고, 따뜻해요.
아들.
아, 저 휴지 있으세요. 네. 아이고. 여기서 얼마나 사셨어요?
내가 감에 타고 왔다.
가마 타고요? 아, 옛날에요.
감에 이 문지마 걸쳐 여기 또 돌아졌는데 천대밤 이어졌는데.
아이고. 이 강을 건너오셨어요.
아유, 처음에 오기는 저건네 집으로 왔어.
아.
저건네 집에서 이틀 밤 자고 사흘 만에 여기 건너왔어.
아, 산골이라.
그래가 또 저건네에서 물을 못 건네고 있는데 가매를 또 태우더라고. 또 가매를 태워가지고 서도 달골에서 가매를 타고 하루 종일 가매를 탔어.
아이고. 야, 참 옛날이다. 몇 살 때 시집 오셨어요?
15에 왔어.
15세요. 요즘 말하면 중학교 2학년이에요.
야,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어머니.
15하고 영감은 나이만 해.
아, 그 당시에요? 아,
영감은 오연맞이래.
아.
영감은 20살 먹고 나는 15살 먹었어.
많이 차이 안 나시네, 그래도.
그 차이가 그래 났어.
<laughs>
그래도 모두 차이가 그거 안 났대.
아, 많이 안 났었네, 그래도. 아이고, 여기서 시집 오셔서. 야, 그럼 몇 년이나 사셨을까요?
그래가지고, 그래, 또 옛날에 그래 와도, 어시, 배움을 받았어.
네. 방이 뜻이다. 아, 몇 분, 대신 몇 분이나 사셨어요? 한 10분 사셨어요?
야,
아이고, 대식구셨다.
군불 떼가지고, 군불 떼서 따뜻해요.
공부를 어디 떼고 안 떼.
아,
어디 떼고 오늘 이제 떼.
할머니 군불 냄새가 참 좋아요. <laughs>
사람이 끄지라 자요. 앉아. 그 퍼에 앉아요.
예, 예, 아유, 좋아요. 아이고, 참 산골에서 이렇게 할머니 혼자 지내시는 거예요.
편해.
예.
내 우리 영감도 많이 업고 다녔네.
아, 외워보셨어요?
아이 술을 자꾸 아무데나 들러자요.
아,
철같이도 비우고 잔다 이러네.
아,
기차 철같이도 비우고 자. 그래 업고 다녔지 왜 되는 거. 그래 업고 다녔지.
아이고,
아유 말도 하지 말아. 시아바이다 술 먹으면 아무데나 들러 시아바이다 업고 다니고 영감도 없다.
아유,
이거 무엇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아들네 집에 안 가고 이래가지고 엎드렸지 않느냐.
아,
나는 죽어도 여기서 죽어가지고 막바로 보아 이제 뭐저 화장터가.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제 똥다리는 대구 가고 영감이 한번 대구 갔거든. 제 뻥다리 한번 가가지고 제 뻥다리 이어놓고 사전 놓고 지금 내 자리가 있어 대구 가면. 내가 갔지. 그래 가만 가만 뒷다리 일러가지고 할머니 뒤에 따라갔지. 따라가 할머니가 내 따라오는 줄 가는 줄 몰래.
아,
그래 가만 가만 따라가. 꽤 이만한 게 글쎄.
호랑이 새끼예요?
호래 새끼 이만한 게 뒷발이 찌겠어 차게. 뒷발이 찌겠는데 할머니가 돌미래 이런 거 다 두 개를 던지 그까지 그 돌미 던질 때 말도 없어.
아,
그래가지고 이래 올라가다 보니 걸금 제대놓고 아버지가 그 왜 새서랑이 이런 게 있잖아.
예.
그게 그 걸금템이 있대. 그거 들고 들어가가지고 배대저들이 쪄.
아,
처음에 펴가 찌지 나오디. 두 번을 떼지 창기가 꾸지지 나오디. 세 번 끼고 뭐 창기가 막 뒤지고 창기가 꾸르르 나오대.
아, 호랑이 새끼면 의미가 있었을 텐데, 의미가.
애미 때문에 쫓겨왔다 이러네.
아, 이야,
그러게 그 뭐 배대지를 한 배대지고 먹을 때 빠르 그저 세르고 막 세세라가 대가 빠르고 아무가 막 두드리지 뭐. 막 때때리 피득잡에. 그러면 히드잡에 죽대.
95세 어머님의 옛날 말씀이에요.
그래 이래 만져봐 매끌매끌매끌하게 이쁘긴 왜 그래 이쁘는 거.
야, 호랑이 새끼를 보셨네요.
야 요래 만져봐 이뻐. 매끌매끌. 어머 애미 새끼 나올까 봐 할매 얼른 봐서 할매 얼른 가세 얼른 가세. 할매가 암만 뛰 날만 하는가. 나는 또 아직까지 그 뭐 한자주 걸음 저마침 뛰 나가는 게 뭐. 그날 밤에 와지 애미가 와 지랄지랄하대.
내가 본데 저갈 듯해. 그러면 속까지다 불을 붙여 이런 걸 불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온 사바 뭐 오락대를 기도 되는데 옛날에 왜 지금은 화장실을 꼭 막아놓잖아.
예.
나는 뭐 화장실에 글쎄 옛날에 화장실에 돌미리 이래놓고 이래놓고 자네.
예, 맞아요.
이래놨네.
나무 판때기로. 예.
그 뒤에 앉아서 안 가.
호랑이가요.
이미 호리가.
이야.
안 가가지고 속까지 이런 거 붙여가지고 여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씨발 여 돌미리 제다가 또 여다가 불을 네 그래가다 다다디만 그래 이 밤 밑에도 이래 여가 속까지 불을 대가지고 그래 아직 또 그래 떠지고도 뜨겁고도
이야, 호랑이가 있었네.
너무 뭐 이미 호리 또 그래 뜨게 가대 가대만 그 우집에 가서 개를 한 번 해가지고 왔어. 또 가요.
새끼가 죽었다고, 새끼 죽였다고 사람한테 내려왔었어, 이 집에.
그래. 야 와요.
이야, 그랬었구나.
이날엔 내려와요.
그 개 한 마리 물고 갔어요.
야, 개 한 마리 우리 물고 갔어요.
이야.
그거에 뒤집 개를 물고 가가더라.
할머니 13살 때요.
응.
이야, 13살 때. 그리고 한 15살에 시집 오셨으니까.
아.
이야, 옛날에 그랬었네요.
아이고, 나는 팔자가 들어와서 그저부터 고상고상하고
아유. 예.
그렇게 우리 신우가 날보다 날 한 살 더 먹었어.
아.
어이, 한 살 더 하고 처음에 이렇게 여 이태서 거의 나무를 못 뜯어 먹어.
아하.
나물 뜯을 줄 몰래.
아하.
나물 뜯을 줄 모르고 첫날 콩류, 단류 그걸 먹고 살아.
네. 아.
그래가 내가 나물이 참도설피, 참나물, 저 모시대, 노절나물 뜯어가지고 그걸 못 먹기라고 새도 갖다 들어붙던데 뭐.
아이고.
시어머니하고 신우하고. 그래가지고 시발고 시할머니를 보고 손짓 또 났대.
아이고.
세대에 가서 세대가 덩치나 크는가 지금도 여기 어른 게 덩치 조만한 게 글쎄 할머니도 대체 할매는 손짓 따로 아무 때도 못 줄러 보조밖에
시집살이 하셨네요. 시집살이 하셨어요. 예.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많이 했어요.
아이고, 참.
내가 어릴 때 이거 이래 가지고 또 그렇게 또 이제 야야 야 애기야 저 나발 술 먹고 신장에 들른 거 될 때 준 기사 아저씨가 갖다 주더라.
예. 예. 고생 많으셨어요. 예. 고생하신 말씀이세요.
이래 거짓불도 해 내가.
예.
그런 거짓불 하지 마. 딴 거짓불 안 해. 싫어.
아이고, 할머니의 정지였네요, 여기가.
이게 나물이래. 이게 배차래 이게.
아, 배, 얼까봐 갖다 놓으셨어요.
말씀 잘 들었어요. 옛날 말씀. <laughs>
에이구 옛날 사람.
예. 할머니 또 건강히 잘 계세요.
야, 잘.
다음에 올 때까지 또 건강하십시오. 아유, 연기가 잘 나오네. 잘 나와요. 불이 잘 들어갔나 봐요. 아유, 불이 잘 들어갔나 한번 볼까요?
아, 연결 잘 안 나가네.
아, 온 산이 군불 냄새인데 부채질 좀 해놨거든요. 아, 잘 들어간다. 불이 잘 들어가요.
그 저기 어디 뭐지?
예. 건강하세요, 할머니.
야, 야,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랜 세월 윗분들은 다 세월에 떠나보내시고 자녀분들은 객지로 다 떠나보내신 아주 훌륭하신 산골 어머니 댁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내일 성탄절도 잘 보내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깍새TV였습니다.